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의 질문은 해를 거듭할수록 UC에 지원하는 학생들이 늘고 있습니다. 올 가을학기 지원자 통계에서 나타난 특징은 무엇입니까? 입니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2월 말 2022년 가을학기 UC 9개의 캠퍼스 지원자 통계 자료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올 가을학기 사상 최다인 21만 840명이 신입생으로 9개의 캠퍼스에 지원을 했습니다. 신입생 지원자 수는 작년 가을학기보다 3.5% 증가했습니다. 가주민 신입생 지원자 수는 작년 가을학기보다 3.3%, 2020년 가을학기보다는 17% 각각 증가했습니다. 신입생 지원자 증가폭이 가장 큰 캠퍼스는 버클리라는 점이 눈길을 끕니다. 버클리는 지난해보다 신입생 지원자 수가 15,372명 증가했습니다. 캠퍼스별로 보면 LA는 10,316명, 얼바인은 11,226명, 샌디에고는 12,866명 각각 늘었습니다. 또한 데이비스는 7,607명, 산타크루즈는 4,158명 각각 증가를 했습니다. 2021년 가을학기보다 UC 입학 경쟁이 더욱 치열해진 것입니다. 버클리는 지난주에 나온 가주 대법원 판결에 따라서 올 가을학기 학부 등록생을 2,629명 줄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대학 측은 올 가을학기 가주민 신입생 수를 5,370명으로 늘리고 또 대신 타주 출신 및 외국인 유학생 수를 크게 줄일 계획입니다. 5,370명 중에 4,370명은 가을학기 캠퍼스에서 수업을 받게 되고 1,000명은 가을학기는 온라인 수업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가주민 신입생은 전체 신입생의 90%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 대법원의 판결은 버클리 인근 주민들이 학생 수 증가가 소음과 교통체증 그리고 주택가격 상승을 불러온다며 학생 주거시설이 부족한 상태에서 등록생 수를 늘릴 수 없도록 해달라는 소송을 알라미다 카운티 고등법원에 제기한 데 따른 것입니다. 대법원은 카운티 고등법원의 판결을 그대로 유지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UC 전체적으로 저소득층 신입생 지원자 수는 46%, 편입생 지원자 수는 56% 각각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되었습니다. 가주내 고등학교들을 타겟으로 UC가 진행한 집중적인 outreach 캠페인이 효과를 봤다는 분석입니다.
신입생 지원자 수는 늘었지만 가주내의 커뮤니티 칼리지로부터 편입생 지원자 수는 13%나 줄었습니다. 팬데믹의 영향으로 전국적으로 커뮤니티 칼리지 등록생 수가 줄어든 것이 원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2020년 가을학기 가주의 커뮤니티 칼리지 등록생 수는 전년 동기보다 15% 감소했습니다. 올 가을학기 지원자 통계에서도 볼 수 있듯이 UC가 세계 최고 국립대라는 명성을 얻으면서 매년 지원자 수가 증가하고 있고 이 같은 트렌드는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각계각층의 요구와 주정부와 또 UC 당국의 정책에 따라서 거주민 입학 정원이 향후 몇 년간 늘어나겠지만 학생 입장에서는 항상 최고의 학업 성적을 유지하면서 경쟁력을 키워야 좋은 입시 결과를 얻을 것입니다. 오늘은 더욱 치열해진 UC 입학 경쟁에 대한 질문에 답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교육 전문 컨설팅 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